오늘은 이 봉에서 두 팔 잡고 있다가 한 팔 스윙하고 번갈아서 해보겠습니다. 이걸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게 봉 잡으면 어깨 부상당해요. 이거 하기 전에 lat pulldown, 그 다음에 lat extension, arm curl, 어깨를 충분히 활성화 시킨 다음에 철봉을 들어가야 돼요. 처음부터 막 의욕에 의해서 이거 잡았다는 어깨 삼각근 나갑니다. 주의하십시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10번 하고 바로 옆에 rowing machine 20개 땡기고 계속 반복으로 한 5번? 그러면 이것만. 예. 먼저 쭉 잡고, 하나, 둘, 잡고, 하나, 둘, 셋, 자, 둘. 우리는 타잔놀이라고 하죠. 타잔놀이. 타잔, 타잔, 타잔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와서 바로 rowing machine. 이거 한 20번 땡기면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. 하체가 70%, 상체가 30%입니다. 팔은 그냥 손으로 동작으로만 팔 갖고 당기려고 하지 마요. 다리로 쭉 밀고 쭉, 쭉. 한 20번 하면 한 100m 가요. 이렇게 하고 100 딱 바로 해가지고 다시 돌려서 이렇게. 스윙 줬다가 쭉 놓칠 뻔했다.
동영상은 요까지 하겠습니다. 계속 한 3세트 하는 거예요. 이거 끝나고, 운동 끝나고 그냥 마는 게 아니라 비타민C나 이 회복 탄력성 아미노바이틀 같은 걸 꼭 드세요. 그래야 다음번에 운동할 수 있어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